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하루를 넉넉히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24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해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 당신이 그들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려한 자들에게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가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다 하고 그에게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그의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이 달란트 비유는 여러분 잘 알고 있습니다. 주인이 먼 나라 가면서 종들에게 재능대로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남기고 갔습니다. 그래서 종들은 열심히 그것을 가지고 일한 종, 5달란트 받은 종과 2달란트 받은 종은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이문을 남겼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걸 땅에 감추어뒀어요. 그리고 주인이 돌아올 때 이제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에게 원금과 이자를 이문을 내어놓고 주인에게 칭찬받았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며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땅에 감추어뒀거든요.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다. 심지 않은 데 거두고 해치 않은 데 모은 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뒀댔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아주 굉장히 그에 대해 분노하셨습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 거두고 해치 않은 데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려하는 자, 즉 은행 같은 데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원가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다. 그에게 한 달란트 빼앗아서 10달란트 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까지 빼앗긴다. 그리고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둠에 내쫓아라. 거기서 슬피며 이를 갈리라. 결론이 뭡니까? 이 종은 주인에게부터 쫓겨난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지옥 간 거예요.
이 달란트가 뭡니까? 달란트가 주인 재산을 넘겨줬다 이런 겁니까? 아니에요. 이 달란트는 복음이에요. 예수님은 복음을 남겨두고 먼 나라 이후 하늘나라로 가셨어요. 다시 이제 우리에게 와서 결산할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떠나면 결산 받거나 아니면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우리는 결산 받을 거예요. 열심으로 그 복음을 받으면 사도 바울이 적시로 복음을 전했듯이 우리는 이 복음을 갖고 나가서 전합니다. 5달란트 받은 종은 어쩌면 목사일지 몰라요. 2달란트 받은 종은 전도사나 장로나 집사나 뭐 이런 사람일지 몰라요. 한 달란트 받은 종은 그냥 성도들, 일반 성도일지 몰라요. 어쨌든 복음을 받았어. 받았는데 이걸 땅에 감추어뒀어요. 그러니까 이 복음은 감춰두면 안 됩니다. 복음은 이 가지고 나가서 열심히 전해야 돼요. 제일 먼저는 누구냐? 자신에게 복음을 전해야 돼요. 날마다 자기 안에 세상 영이 못 들어오도록 이 복음으로 자기를 꽉 채워야 되고, 그 다음에 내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또 불신자들에게, 또 같은 그리스도인들끼리 계속 이 복음을 가지고 서로 대화해야 됩니다. 복음이 뭡니까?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니까 이 복음이 예수님 십자가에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복음이에요. 우리를 죄와 사망에 벌써 건져내셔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의 아들 나라로 우리를 옮기시고, 이 땅에서 우리는 그 복음을 위해 사는 자로, 그 복음으로 이제 더 강해지고 이 복음을 다른 사람이 전하는 자로 살도록 하신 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복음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살을 찢고 피를 쏟아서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복음을 받은 사람은 감춰두면 안 돼. 세월호 사태 때 선장이 그 배가 침몰할 것이라는 것을 감추어두고 내려버렸거든요. 그럼 다 죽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알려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면 내 안에 복음이 충만하고, 복음을 전하면 듣는 사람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심히 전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전하니까 열심히 거둡니다. 자기 자신이 복음으로 충만하고 다른 사람 복음으로 세우고, 그러나 한 달란트 반 종은 감추어두니까 자기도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복음이 없어.
복음을 듣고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복음 안에서 자라나야 됩니다. 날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이루어가야 됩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우리 자신이 강해져야 됩니다. 이 종은 사실은 복음이 없는 종입니다. 주었지만 무시해버렸어요. 그리고 이 종은 주인을 잘 몰랐어요. 복음을 모르니까 주인을 모르죠. 우리 주인은 굳은 사람이 아니고 얼마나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얼마나 온유한 사람이에요. 온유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배신하고 나도 받아주시고 아무 책망하지 않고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에게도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아니한다. 다시 죄를 범하지 말라. 굳은 사람이 아니에요. 한없이 부드러운 십자가에 달려서 자기를 조롱하는 무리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심지 안에서 거두고 해체하는 모으는 분이 아니고요. 자기 자신을 살을 찢고 피를 쏟아서 심었습니다. 십자가에. 그리고 우리를 위한 희생제물 되신 거예요. 오늘 신천지 이만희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니까 기독교인들이 정신 줄 놓고 그냥 가는 거예요. 안상홍이가 이 시대에 온 메시아다 그냥 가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알려면 복음을 알아야 됩니다. 복음 안에 우리 예수님의 모든 것이 들어있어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주신 분이에요. 우리는 이 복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복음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건강 주시고 물질 주시고 하나님 모든 환경을 복음을 위해서 다 보조수단으로 주신 거예요. 우리가 복음으로 살면요, 지금부터 복음으로 살면 하나님 복음으로 살도록 우리의 삶을 모든 것들을 넉넉히 공급하실 것이니, 우리는 우리의 삶의 가치가 이 땅에 잘 사는 게 아니라 복음을 위해 사는 것인 것을 믿고 오늘도 이 복음을 내 가슴속에 심고 전하며 살기를 축복합니다.